아빠 침대 만들어줘. 침대. 잠도 못 잔다.
아우. 이케아를 왜 사갖고 주말에 잠도 못 자게 하냐고. 전동드릴도 없고. 이걸 어떻게 만들지? 와, 이거 엄청 많은데? 엄청 크고. 엄청 많네. 야, 날라라. 방으로. 조심해.
조심조심해.
야, 비닐 뺏어 갖고 와. 비닐 뺏어.
또 가져올게.
비닐 뺏어 갖고 오라고.
됐다.
이케아에서 가장 어렵다는 2층 침대. 큰일 났다. 이걸 언제 다 맞추냐. 이런 말도 안 되는 조수들 데리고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10만 원의 조립비를 드리고 맞출 걸 그랬습니다. 후회가 됩니다 지금.
여보! 블루 블루 블루. 아빠 이거 들려오라며.
자, 여기다가 이렇게 끼울게.
있어 지금.
한 명 탈락. 중요한 건 협동이 중요해. 맞지?
잘 안 켜져요.
아빠 하는 걸 봐봐.
할 거예요. 제가 다 떼는 야, 김솔 도와줘.
아니야, 괜찮아. 우리끼리 하자. 있으면 방해가 된다. 엄마한테 전동드릴 좀 사달라고 하자.
엄마, 전동드릴 사주세요.
오. 아빠는 어렸을 때 이렇게 할 때 노래를 불렀어. 뭐라는지 알아? 다 돌려놔. 다 돌려놔. 됐습니다.
예술!
그래도 힘들지만 아이와 함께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좋아요. 아이들이랑 놀아줄 시간이 사실 없다는 핑계로 TV 보고 핸드폰 보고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교감이 별로 없는데 이케아 가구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어려워요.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같이 하는 재미, 그걸로 하는 거죠.
여기 안 맞았어.
와, 거의 3시간 가까이 이러고 있습니다. 이게 난이도가 상당히 높네. 난이도가 높은 게 조립하기 뭐 기술이 필요한 뭐 까다로운 복잡한 어려움이 아니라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설명서대로만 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근데 설명서를 좀 이해해야 돼.
여기다 만들려.
아, 허리 아파.
허리 아파?
응.
핫!
아, 그래도 이제 재료가 거의 다 없어지면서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는 기분 좋은 신호가 나옵니다. 진짜 오래 걸리네 이거.
나? 네. 엄마. 들었어.
들었어? 들어. 전동드릴도 없이 이걸로 이걸 만들었다는 게 진짜 내가 스스로가 대견하다.
네. 괜찮아? 척척 잘 돼가고 있어. 척척.
아, 진짜 3시간 넘었고 거의 4시간 다 됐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계속 강조하지만 조립 방법은 쉬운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그러니까 전동 드릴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십자나 일자 드라이버 말고 그 육각이 들어가는 킷이 있어야 돼요. 그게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. 아, 다 됐습니다. 침대 완성. 매트리스만 놓으면 되는데 이게 이 중간에 살을 놓기 때문에 아직 안 조였어요. 마무리로 이제 다 조여주면 돼요. 조여주면 진짜 완성.
아, 매트리스가 두꺼워서 괜찮네. 나도.
침대 마음에 들어?
네.
야, 아빠 엄청 고생한 거 알지?
와, 2층에 이제 내가 올라가 봐야지. 나도. 우와, 대박이다. 2층 침대 처음 올라가 봐.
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오늘 아빠랑 같이 2층 침대 만드는데 어땠어요?
처음에는 너무 힘들고 다 만들고 나니까 완전 뿌듯하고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.
너네들도 곧 만들어줘야 되는데. 어젯밤에 잘 잤다고 하더라고요. 야, 난생 처음 침대가 생겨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이걸 애들이랑 같이 만들으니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사실 만들 때는 진짜 힘들었거든요. 와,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어야 되나. 근데 같이 만들었잖아요. 그게 소중한 추억으로 된 것 같고 아이들한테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. 저도 되게 좋았어요. 만들 때는 좀 하기 싫고 아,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? <laughs> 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럽고 그냥 아빠로서 뭔가 일을 한 것 같은 느낌. 평상시에 돈을 벌어오고 생활을 하고 아이들이 이렇게 먹고 자라고 이런 것들은 매번 있는 일이다 보니까 감동스러운 일은 아니잖아요. 이 무뎌졌잖아요. 일상이다 보니까. 근데 이런 이벤트는 감동을 주네요. 그러니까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. 완성을 하고 아이들이 이걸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뿌듯하고 이사 갈 때도 요 침대는 갖고 갈 것 같아요. 이케아는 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정성스럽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다 보니까 이사 갈 때 챙기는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. 그냥 그 시간에 일을 하거나 다른 걸 하는 게 내 인건비는 더 높을 수 있는데 그걸 떠나서 이런 감성적인 거, 가족들 간의 어떤 돈독함, 개인적인 뿌듯함, 성취감 이런 걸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구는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 이케아 가구가 재밌네요. 그리고 침대는 극강에 어려운 건 아닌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이들 되게 좋아하고 같이 재밌었습니다. 나도 여기서 자고 싶다.